네가 말해봐. 사전회의에 올리지도 않은 네 기사를 왜 내가 내보내야 하니? 그 정도로 위급하고 위중한 사안이야, 네 기사가? 미세먼지가 국민들의 건강을 위협한다. 환경부에서 뭐라는데? 기준 강화한대? 중국은 미세먼지 유해성과 책임에 통감한대? 그래서 정부는 중국과의 국경선에 먼지 못 날라오게 방어선이라도 치겠대? 너 뭐 하자는 거야? 국민들의 불안한 심리만 자극하는 뉴스 내 시간에 못 나간다 그랬지? 창문만 열어봐도 알걸 뉴스랍시고 들고 와서 사전회의도 없이 네 멋대로 끼워 넣어? 그래서 뭐 무슨 얘기를 하겠다는 건데? 미세먼지가 심각하니까 성능 좋은 마스크나 쓰고 다녀라 그거야? 지원아, 너한테는 간절함, 절실함, 이게 아니면 안 되는 절박함 그런 게 없어. 너 지독하게 굶어본 적 없지. 차별 때문에 뼛속까지 사무쳐본 적 없지. 내 자리가 탐나면 그래 어디 한번 올라와 봐.